이제 제일 먼저 친 사람한테 우리가 앞에서 머리를 숙여주자. 너가 일 등이다. 그래서 동희가 제일 먼저 쳤잖아요. 근데 도저히 고개를 못 숙이겠더라고요. 근데 동희가 찾으러 다니더라고, 저를.
화장실을 갔는데 선배님이 안 계시고 더그아웃에도 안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도망가셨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선배님 그때 화장실 안에서 이제 용무 보시고 계셨다고, 동희 홈런 쳤다고 하니까 바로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고 <laughs> 이러시고.
솔직히 숨어 있었거든요. 선배님 하면서 소리치면서 찾으러 다니더라고. 조금 미안한데 안 나왔어요, 화장실에서. 동희 수비 나오고 나서 나와가지고 축하한다 했죠. 그 승민이는 또 바로 허리춤에 손 올리길래 대구에서 그거는 좀 제가 받아주죠. 그래? 좋겠다 이러면서.